예, 수학원 오 분 증명입니다. 수학원 복습 강의고요. 수학원 내용 중에서 설명이나 증명이 필요한 내용을 추렸습니다. 학생들 중에 증명 없이 이해 없이 공식을 단순하게 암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증명 강의를 따로 만든 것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이차 방정식의 음근의 절댓값이 양근보다 클 조건, 또 그 반대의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차 방정식의 음근의 절댓값이 양근보다 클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차 방정식이 있고요. 음근의 절댓값이 양근보다 크다는 것은 예를 들면 한 근이 마이너스 십이면 다른 한 근은 일인 이런 경우가 되겠죠. 자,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될까요? 음근의 절댓값이 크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반드시 음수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두 근의 곱도 음수가 됩니다. 이 세 번째 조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그래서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조건은 두 근의 곱이 음수일 때는 필요가 없었습니다. 앞에 강의들에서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오늘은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양근의 절댓값이 음근보다 클 조건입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있고요. 한 근이 십이면 다른 근은 마이너스 일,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근의 합은 양수입니다. 그리고 두 근의 곱은 부호는 다르기 때문에 음수가 되겠죠. 세 번째 조건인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그래서 실근을 두 개 갖는다는 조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 조건이 있으면 자동으로 따라오는 그런 조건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